지하철 1호선 두정역 500m 거리, 천안터미널과 천안아산 KTX역을 통한 쾌속교통, 쇼핑과 문화 중심의 완벽한 인프라와 명품 학군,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천안, 청주공항 복선전철, GTX-C 천안 연장 가능성까지 최고의 교통환경과 개발 호재가 더해진 최상의 입지 조건, 교통생활의 중심지로 우뚝 선 천안, 그 중심에 천안의 가치를 오롯이 담고 천안의 격을 올려줄 하이엔드 주거 공간인 천안 두정역 벨리온이 탄생합니다. 두정역에 들어서는 5년 만에 첫 전세대 투룸형 오피스텔, 섬세한 디테일로 명품의 가치를 더한 주거형 오피스텔, 천안 두정동의 대표 랜드마크 오피스텔로 자리 잡을 이곳 천안 두정역 벨리온에서 초프리미엄 라이프를 경험하세요. 전국 어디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하이엔드 교통환경, 천안 두정역 벨리온. 최근 전국의 매매량 급증에서 보이듯 아파트보다는 오피스텔을 선호한다는 인식이 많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호도와 기대감에 완벽히 부응해줄 곳, 두정동에 5년 만에 들어서는 첫 전세대 투룸형 오피스텔 천안 두정역 벨리온. 1호선 두정역까지 약 500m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해 천안 인근 도시는 물론 서울까지도 진출이 용이합니다. 또 KTX 정차역인 천안 아산역이 인접해 있어 광명과 용산, 서울과 행신은 물론 호남선과 전라선, 경부선, 경전선과 동해선까지 접근이 용이해 언제나 전국 어디로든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 반경 2km 이내에 천안 IC와 고속버스 터미널이 있어 상명대와 백석대, 호서대와 단국대, 고신대로의 접근이 쉽고 경부고속도로의 진출도 편리합니다. 최적의 교통요지로 손꼽히는 천안 두정. 그래서 천안 두정은 교통호재도 남다릅니다. 천안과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복선전철이 개통되면 청주권역 산단은 물론 많은 도시로의 접근성이 향상되며 용인서울고속도로의 연장 계획이 수립되면 수도권의 접근성 또한 현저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오는 2025년까지 천안 일원의 13개 신규 산업단지 조성 계획이 발표되며 앞으로 더욱 풍부한 배후 임대 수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지난 4월에 발표한 충남 7대 공약 및 정책과제 중 시가 건의한 지역 현안 사업 5개가 포함되면서 향후 사업 추진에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때문에 GTX-C 연장 계획에 청신호가 켜지며 천안에서 강남까지 30분대로 광역교통이 더욱 빨라집니다. 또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계획이 실행된다면 중부 내륙 지역과 동서축이 연결돼 서산과 영주, 울진까지도 진출이 더욱 용이해집니다. 게다가 1호선 연장 노선까지 본격적으로 실행되면 독립기념관역이 신설돼 광역교통의 편리성까지 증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천안 종축장 이전 부지에 4차 산업 관련 국가첨단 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이며 국립치의학연구원 및 미래의료 신산업 클러스터 또한 본격화된다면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투자 가치는 더욱 상승합니다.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천안 두정역 벨리온. 반경 2km 내에 이마트가 위치해 있고 롯데마트와 신세계백화점, CGV까지 인접해 있습니다. 쇼핑과 문화, 휴식 등 모든 것이 가능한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천안 두정역 벨리온에서는 누구나 꿈꾸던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이도 엄마도 행복한 명품 학군, 안심학군, 천안 두정역 벨리온. 반경 500m 내에 위치한 두정초는 물론 부성초와 성정중과도 인접해 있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 도서관과 명문 학원가도 형성되어 있어 천안 두정역 벨리온에서는 누구나 안심하고 자녀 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공실 걱정 없는 풍부한 인프라 수요, 천안 두정역 벨리온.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반경 5km 이내에는 삼성전자를 포함한 다수의 산단이 입지해 있습니다. 또 공주대와 단국대, 상명대와 백석대, 호서대를 포함한 총 11개 대학교와 두정동 먹자골목까지 인접해 있어 입주 배후 수요까지 풍부합니다. 게다가 다양한 상권과 편의시설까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해 천안 두정역 벨리온에서는 편리한 명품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첨단과 공간, 혁신이 깃든 21세기형 스페셜 주거용 오피스텔 천안 두정역 벨리온. 천안 두정역 벨리온은 1, 2인 가구를 위한 full furnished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안방과 거실의 에어컨과 빌트인 냉장고는 물론 세탁기와 건조기부터 미세먼지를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공기청정기까지, 또 여기에 생활 필수 가전으로 사랑받는 스타일러까지 구비되어 있는데요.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입주민들은 이 모든 스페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수납 공간이 넓은 드레스룸과 소음 차단과 인테리어 효과까지 높이는 포켓 2연동 중문, 비데와 반신욕조가 시공된 호텔식 bathroom까지 아파트 부럽지 않은 실내 환경을 조성해 입주민이라면 누구나 이 럭셔리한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천안 두정역 벨리온은 2.4m의 높은 천장고로 탁월한 개방감을 갖췄으며 최상층에는 다락까지 마련해 고품격 공간의 미를 연출했습니다. 아울러 전세대의 첨단 기능이 탑재된 디지털 도어 락과 월 패드를 설치해 입주민의 생활 수준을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1단지와 2단지에 들어서는 주요 시설과 관전 포인트도 살펴볼까요? 천안 두정역 벨리온은 총 360실로 만들어지며 1차 216실, 2차 144실로 전용 면적 14평에서 18평형까지 A에서 G 각 타입별로 구성됩니다.
지상 1층에는 넓은 중앙광장이 위치하게 되는데요. 푸르른 조경시설과 더불어 여러 대의 벤치를 설치해 입주민들이 어느 때나 편하게 앉아 쉴 수가 있습니다. 또 가장 꼭대기에는 도심 속 힐링을 누릴 수 있는 공간들도 아주 많습니다. 그중 한 곳이 건물 옥상에 위치한 루프탑 애견공원인데요. 요즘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인구가 나날이 늘고 있죠. 천안두정역 벨리온에서는 반려묘나 반려견들과 함께 내 집에서 푸르른 자연을 만끽하며 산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개방감도 아주 좋은데요. 반려견뿐만 아니라 가족들과 함께 간단한 산책을 즐기기에도 충분하겠죠. 또 천안두정역 벨리온 1차, 2차 가장 꼭대기 옥상에는 두 눈이 시원해질 정도로 개방감이 좋은 옥상 정원도 위치합니다. 실내외로 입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은 물론 문화시설과 도로망까지 정말 하이엔드답죠? 가장 스마트하고 가치 있는 건물을 짓는 시공사 소노 인터내셔널이 만드는 품격이 다른 오피스텔 천안두정역 벨리온. 오직 당신만을 위한 빛나는 단 하나의 공간, 천안의 품격을 높일 벨리온이 여러분에게 감격을 안깁니다. 하이엔드 설계로 하이엔드 라이프의 격을 올리다. 지금 천안두정역 벨리온과 함께하세요. 더 궁금한 사항은 홈페이지 또는